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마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입니다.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의 교훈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다니에서 나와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무척 시장하셨습니다. 마침 멀리서 잎사귀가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나무에 작은 열매라도 열려있지 않을까 하여 다가가셨습니다. 무화과 나무의 특징은 열매를 수확할 때가 아직 아니라도 잎이 나기 시작할 때 작은 열매가 동시에 열린다고 합니다. 또한 무화과는 마을마다 집마다 있어서 이스라엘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나무로 일 년에 세 번씩 열매를 수확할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열매를 먹을 수 있는 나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아직 무화과의 때가 아니라도 당연히 작은 열매라도 있으리라고 예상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잎사귀만 무성하고 열매를 전혀 맺지 않은 것을 보시고 나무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무화과 나무는 그 이름처럼 꽃이 전혀 없는 것처럼 보이는 나무입니다. 그러나 꽃이 없는 것이 아니라 안에 숨겨져 있어서 밖에서는 꽃을 볼 수 없다고 합니다. 겉으로는 그럴듯해 보이지만 열매가 전혀 없는 이 나무를 보시고 예수님은 겉으로만 거룩한 척하며 실제로는 삶의 열매가 전혀 없는 이중적이며 가식적인 바리새인과 같은 사람을 비유하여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후에 곧바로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성전에서 돈을 바꾸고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자들을 내어 쫓으셨습니다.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지금의 나의 신앙이 열매가 전혀 없는 이 무화과 나무와 같지는 않았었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당연히 잎이 무성하니 열매도 많을 것이라고 기대하시는 예수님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게 되기 원합니다. 예배 시간은 나의 필요를 채우려는 시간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께 온전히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는 시간이어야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간절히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는 우리에게 따뜻한 손길로 다가오시며 우리의 속마음을 만져주시고 위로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기쁨으로 주님의 집인 성전에 나와 예배하고 간절히 기도하심으로 하나님의 위로를 항상 받으시고 늘 풍성한 열매를 맺으시며 하나님의 일꾼으로 크게 쓰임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열매 없는 신앙인 되지 않게 하옵시고 늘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릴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